단가표가 이렇게 두 개가 있네. 그치? 타입이 두 개가 있어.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타입을 이렇게 집어넣은, 열을 하나 싹 집어넣은 것도 이거 아이디어가 괜찮은데, 그럼 이제 인덱스 함수에서 여기 다중범위 했던 거 기억나지? 응? 다중범위하고 그 다음에 행, 행, 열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에 어떤 테이블을 선택을 할까? 그러니까 여기서 1번이면은 이게 여기서 조건을 따져가지고 여기서 1번을 줄지 2번을 줄지 결정을 한단 말이야. 여기서 뭐 if문을 쓰든가, 그래서 여기서 이 테이블을 쓰든가 뭐 이 테이블을 쓰든가 하는 건데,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다중범위를 하는 것 방법도 있겠지만 choose 함수를 써보자고. Choose 함수. 왜 어떻게 하냐면 index choose c h o s e 요거 요게 여기 있지? 여기서 테이블 요거 첫 번째 1번일 때는 요거, 2번일 때는 요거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지? 그 다음에 매치 함수, 매치 함수에서 찾는 값은 상품 요거, 그 다음에 범위는 요거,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테이블 형식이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정확한 일치하는 값 이렇게 해서 그럼 어떻게 되나? 요거 절대 주소로 해야 되겠다. 요거 절대 주소 F4. 아, 요건 아니지. 요건 아니지. 그 다음에 요것도 절대 주소 테이블. 그렇지. 괄호를 안 쳤네. 괄호 쳐야지. 매치 함수에서 골라냈고, 그 다음에 요거 매치 함수 여기서 끝난 거지. 그 다음에 행방향, 열방향. 아, 열방향은 2인가? 그렇지, 2지. 2, 열방향 2. 100원. CHOOSE함수를 쓴 거야, 지금. 뭐가 잘못했어? 바보, 바보야. 여기서 이거 잘못했죠. 매치 함수? 요거 절대 주소 줘야지. 응? 요거 절대 주소 줘야지. 멍청하게 이걸 그대로 당기니까 막 테이블이 쭉 같이 내려와 버리지. 요거 F4 키 눌러주고, 오케이. 이것이 쭉 당기면 됐다. 1 됐죠? 볼까? A 상품 두 번째 테이블 120원 맞네. 그 다음에 이 상품 1번 테이블 150원. 어? 2? 왜 100원이냐? 왜 여기가 바보다. 이거 또 바보네. 또 바보짓 했네. 응? 여기서 봐. 상품이 안 쫓아내려오잖아. 상품이. 그지? 멍청아. 어? 여기 이거 왜 절대 주소잖아. 이거 상대 주소 해야지. 응? 자, 상대? 오케이. 됐어.
다시 당겨. 됐다. 이 랜덤으로 변하는 거야. 그래서 자꾸 값이 변하니까 여기서 계산한 상태에서 보면 돼. 상품 C 1번 테이블, 1번 테이블 C 130원 맞고, 그 다음에 요거는 1번 테이블 B 120원 맞고, 2번 테이블 봐야죠. 2번 테이블 B, 2번 테이블에 B 150원 맞고, 그 다음에 1번 테이블 C 130원, 1번 테이블 C 130원 맞고, 그 다음에 2번 테이블에 E 190원 맞다. 됐어. 그러면 이걸 잠깐 볼까? F2. 자, CHOOSE함수에서 앞에 타입을 첫 번째 매개 변수로 해가지고 첫 번째 테이블을 할까 두 번째 테이블을 할까 여기서 따진 거야, 그지? 여기 첫 번째 테이블, 여기 두 번째 테이블. 여기서 테이블을 선택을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인덱스 함수에 요렇게 다중범위 한 것도 있지만 인덱스, 그 다음에 범위 하나, 그 다음에 행, 열. 그러니까 이 매개 변수 리스트가 두 가지잖아, 본래 인덱스는. 응? 근데 이거 다중범위를 한 거는 뒤에서 뭐 조건 부여하고 어쩌고 보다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하나의 범위를 참조하는 요걸 그대로 요 매개 변수 목록에 있는 요걸 사용을 한 거지. 응? 요거는 좀 복잡해 보이니까 때려치고 요걸로 그 대신 choose 함수를 썼다. 아, choose 함수를 하나 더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편리하네. 그지? 요거 타입, 테이블, 타입. 뭐 이거 테이블 만약에 세 개가 생기면 여기서 타입을 3번을 주면 되지.